안녕하십니까. 불교생각입니다. 자, 수심결 계속 나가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챕터 오 장까지 했죠? 자, 이번 시간에 챕터 육 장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은 밖에서 구하지 말라. 자, 이 말은 지눌 스님이 챕터 일 장서부터 계속 얘기하신 거예요. 근데 이번 챕터도 또 나왔어요. 자, 내용 나갑니다. 과거의 모든 여래도 오직 이 마음을 밝히신 분들이며 현재의 모든 성현도 역시 마음을 닦은 분들이니 미래에 수행할 사람들도 마땅히 이 진리에 의지해야 한다. 바라건대 모든 수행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밖에서 구하지 말라. 마음의 본성은 오염된 적이 없어 본래부터 스스로 원만하게 이루어져 있으니 단지 허망한 생각을 떠나기만 하면 곧 여여한 부처이다. 여여하다는 것은 항상 똑같은, 늘 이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부처라는 것도 그게 바로 진여, 진리, 본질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부처라는 거는 화신불이죠. 법신이 아니고 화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의 모습으로 석가모니 부처님이 현상계에 나왔기 때문에 진리가 사람 몸을 가지고 바깥으로 나온 거예요. 현상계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부처는 곧 진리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난 시간에도 말했지만 오염되지 않는다고 그랬죠, 제가. 근데 이번 챕터에 그 말이 또 나왔어요. 마음의 본성은 오염된 적이 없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말씀드렸죠. 그 눈앞에 있는, 우리 눈앞에 있는 여여한, 확실한, 깨어있는 그것, 이 무엇고, 그거는 이것이 무엇인가 그 뜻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것, 뭐라고 표현을 할 수는 없지만 이것, 이것 진리는 반드시 우리 눈앞에 있다. 그러나 어떠한 것도 오염시킬 수 없다. 이것은.
그것이 현상계의 사람 몸으로 나오면 화신불, 석가모니 부처님처럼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 챕터는 좀 짧아서 그 다음 지난 시간에 속도 좀 낸다고 그랬죠. 이번 그 다음 챕터는 칠 장, 칠 장 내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칠 장 제목은 나는 왜 부처를 보지 못할까입니다. 그러니까 부처 부처 하는데 나는 왜 스승은 봤다고 그러는데 나는 왜 못 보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제목을 확실하게 정했죠. 나는 왜 부처를 보지 못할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내용 나갈게요. 이제 제자가 묻습니다. 지눌 스님한테. 만약 불성이 지금 이 몸에도 있다면 이미 이 몸에 있으므로 범부를 떠나지 않았을 것인데 어째서 저는 지금 불성을 보지 못할까요? 제가 깨달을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철저하게 설명해 주십시오 하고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스승이신 지눌 스님이 대답을 하십니다. 그대의 몸 가운데에 있는데도 그대 스스로 보지 못할 뿐이다. 그대가 하루의 모든 시간 가운데 배고픈 줄 알고 목마른 줄 알며 춥고 더운 것을 알고 혹은 화를 내거나 기뻐하기도 하는 이것이 도대체 어떤 물건인가? 이 몸은 지수화풍의 네 가지 인연이 모여 이루어진 것이어서 그 성질이 무디고 둔해 아무 감정이 없는데 어찌 능히 보고 듣고 느끼고 알 수 있겠는가? 능히 보고 듣고 느끼고 아는 것은 필시 그대의 불성인 것이다. 그러므로 임제 스님은 사대로 이루어진 이 몸은 법을 설할 줄도 법을 들을 줄도 모른다. 이 사대라는 건 앞에서 지눌 스님이 얘기하셨죠. 지수화풍이라고. 지는 땅의 기운을 얘기하는 거죠. 우리의 뭐 살갗이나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 몸이 이루어진 네 가지를 얘기한 겁니다. 수는 물 숫자, 이 혈액이라든가 콧물, 눈물 이런 게 해당되고, 화, 화는 불화자. 그거는 이제 우리의 체온, 이런 열, 몸에 열이 나잖아요. 그 땀도 나고 막 이러잖아요. 그거, 그런 화의 기운이 있고, 풍은 바람풍자죠. 요거는 이제 정신, 우리의 정신 같은 거, 요런 게 그 풍의 기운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임제 스님은 사대로 이루어진 이 몸은 몸뚱아리, 우리의 육체는 법을 설할 줄도 법을 들을 줄도 모른다. 그러니까 이것이 나가 아니라는 거예요. 나가. 그걸 다른 말로 하면 오온이라고도 하죠, 우리. 오온. 오온이 공한 줄 알면, 이런 그 경전의 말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 이 몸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임시 가합으로 사대, 사대 그, 그 기운으로 임시로 모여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때가 되면 반드시 흩어질 것이다. 흩어진다는 건 죽는다는 뜻이에요. 죽는다는 그 표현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내용 나갈게요. 이 몸은 법을 설할 줄도 법을 들을 줄도 모른다. 허공도 법을 설하거나 들을 줄 모르고 오로지 그대 눈앞에 역력히 홀로 밝은 아무 형상 없는 이것이 법을 설할 줄도 알고 법을 들을 줄도 안다라고 하였다. 여기서 말하는 형상 없는 이것이 바로 모든 부처님의 그 법인이며 또한 그대의 본래 마음이다. 그러므로 불성이란 곧 그대의 몸에 있는데 어찌 허망하게 밖에서 구하고자 하는가? 그래도 여전히 믿지 못하겠다면 간략하게 옛 성인들이 도를 깨달은 인연을 밝혀 그대의 의심을 풀어주고자 하니 그대는 잘 듣고 믿도록 하라. 여기까지예요. 그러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이것, 진여, 본래 면목, 이제 이것을 설명을 시작하신 거예요. 이제 챕터 칠 장, 이제 본격적으로 칠 장부터. 왜냐하면 제자가 나는 왜 부처를 못, 보지 못합니까? 이제 이렇게 직접적으로 물어보니까 이제 설명을 해 주신 거죠.
이것이 도대체 어떤 물건인가요? 또 이렇게 말을 하면 여러분들도 또 어, 물건? 어, 그럼 내 몸속에 어떤 물건이 들었나? 또 이렇게 생각하실까봐. 그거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에요. 표현이 방편으로 예를 들어서 이제 쉽게 이해를 시키기 위해서 지눌 스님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어, 물건 같은 거 없어요. <laughs> 그런 거. 마음속에, 마음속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엇이냐 이런 걸 방편으로 확실히 설명을 이제 쉽게 하시려고 도대체 어떤 물건인가, 이한 물건 이렇게 자꾸 말을 하시는 거지 물건 아닙니다. 그래서 형상 없는 이것이라고 그랬죠. 형상이 없는 이것. 그러나 반드시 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죠? 제가 무심 상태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스톱. 생각, 감정, 오감을 스톱. 선정삼매로 스톱을 시키지 않으면 절대 이 진여, 이 절대계의 절대 여기에 그 불성 자성자리에 접근을 못 한다고 그랬죠. 거기 못 들어가요. 왜냐하면 현상계하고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스톱을 시켜야 돼요. 생각, 감정, 오감을 그 절집에서 내려놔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 근데 더 명확한 건 명확하게 쉽게 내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스톱. 멈춰야 되는 거예요. 멈추면 보인다. 그래서 우리 스님들 그 법명에도 <laughs> 그게 있어요. 지관 스님이라고 들어봤죠. 지관. 멈출 지자에 볼관자잖아요. 그러니까 멈춘다. 뭘 멈춘다? 생각, 감정, 오감을 스톱. 멈춰라 이거예요. 멈추면 관, 볼관, 보인다. 여러분들 그 마음의 눈이 열려서 바로 그 자리를 보게 될 것이다. 자성, 불성 자리를 보게 된다. 그래서 여기서 형상 없는 이것이라고 지눌 스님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대 눈앞에 역력히 홀로 밝은 아무 형상 없는 이것이 법을 설할 줄도 알고 법을 들을 줄도 안다. 잘 요 문맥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자, 속도를 낸다고 그랬으니까 챕터 팔 장으로 넘어갑니다. 챕터 팔 장의 그 제목은 불성은 작용하는 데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내용 나갈게요. 옛날에 이견왕이, 그 왕 이름이 이견이에요. 이견왕이 바라제 존자에게 물었다.
무엇이 부처입니까? 존자가 대답을 했다. 불성을 보는 것이 곧 부처입니다. 왕이 물었다. 스님은 불성을 보았습니까? 존자가 말했다. 나는 불성을 보았습니다. 왕이 물었다. 불성은 어디에 있습니까? 존자가 말했다. 불성은 작용하는 데 있습니다. 왕이 물었다. 그것은 어떤 작용이기에 나는 지금 보지 못합니까? 존자가 말했다. 지금도 작용이 드러나고 있지만 왕께서 스스로 보지 못할 뿐입니다. 왕이 물었다. 그것이 나에게도 있다고요? 존자가 말했다. 만약 왕께서 작용하고 있다면 불성 아닌 것이 없지만 왕께서 작용하지 않는다면 몸조차 보기 어려울 것입니다. 왕이 물었다. 만약 작용할 때는 몇 곳에서 나타납니까? 존자가 말했다. 나타날 때는 여덟 곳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옛날, 이것도 옛날 표현인데 사방팔방이란 말 들어보셨죠? 팔방, 여덟, 여덟 곳으로 나타난다. 이거는 어디에도 다 있다는 뜻이에요. 이 세상 어디에도 다 나타난다. 이 뜻이거든. 꼭 뭐 여덟 곳이라고 해서 팔, 뭐, <laughs> 팔을 뜻, 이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사방, 팔방에 바로 그 팔방이거든요. 이게 옛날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옛날 책이잖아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내용 이제 직역을 하자, 하자면은 이렇게 나타날 때는 여덟 곳으로 나타납니다. 이렇게 쓸 수밖에 없죠. 우리 현대인이 이제 번역해서 읽는 건 이해를 어떻게 하느냐면 어디에도 다 있다. 이렇게 아셔야죠. 자, 왕이 말했다. 그 나타나는 여덟 곳이 어디인지를 나를 위해 설명해 주십시오. 존자가 말했다. 태 안에 있으면 몸이라 하고, 그러니까 태라는 거 우리 저 어머니 임신했을 때 그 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세상에 나오면 사람이라 하며, 눈이 있으면 보고, 귀에 있으면 듣고, 코에 있으면 냄새를 맡고, 혀에 있을 때는 말을 하고, 손에 있으면 붙잡으며, 발에 있으면 움직여서 걷습니다. 두루 나타나면 온 세계를 다 감싸지만 거두어들이면 하나의 티끌 속에 있습니다. 아는 자는 이것이 곧 불성인 줄 알지만 모르는 자들은 정혼이라 부릅니다. 여기서 이 정혼은 혼령을 얘기하는 거예요. 혼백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이제 같은 뜻입니다, 이게.
왕은 이 말을 듣고 마음이 바로 열려 깨달았다. 이해하고 깨쳤다 이 말이에요. 이제서야 깨쳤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이 챕터 팔 장은 이렇게 끝나는데요. 설명을 좀 또 드려야죠. 그러니까 이게 단순하게 그냥 내용만 읽고 지나가면 안 되죠. 자, 보세요. 왕이 물었잖아요. 궁금하니까. 그러면 이것이 나타나는데 어디에도 나타난다는 뜻인데 나를 위해서 더 자세하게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이렇게 주문을 하니까 그 존자가 깨달, 존자는 이제 깨달은 자를 얘기하는 거죠. 깨달은 자가 말을 해주는 거죠. 그것이 태 안에 있으면 몸이라 하고, 그러니까 몸의 형태로 나타났지만 몸에, 에? 어머니 뱃속에 들었지만 그게 어떠한 이런 실체적인 어떤 그런 게 아니라 몸과 함께 있기 때문에 몸이라고 지금 설명을 한 거예요. 근데 태, 세상에 나오면 이거는 태어나는 거잖아요. 세상에 나오면 사람이라 하며 눈에 있으면 보고, 제가 그랬죠. 내가 보이는 대상을 이것도 함께 보고 있다고 내가 지난 시간에 얘기 드렸는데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육, 육안의 육안, 내 육체적인 육안의, 육안의 눈으로 앞에 있는 어떤 물건이나 무언가를 보잖아요. 그러면 내 몸 안에 있는 이 진여, 본래 면목도 같이 나하고 내 육안과 같이 보고 있다니까. 그거를 같이 보고 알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내가 인식하고, 아, 저게 아무 아무 뭐구나 하는 거를 인식하는 그 순간 그 본래 면목도 같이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같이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사 선사께서 그 표현을 그렇게 하셨잖아요. 공적 영지다. 끝에, 끝에 두 글자가 영지잖아요. 영지. 시, 영자가 그 신령스러울 영자거든. 신령스럽게 그 지자가 알지자란 말이에요. 신령스럽게 알고 있다. 뭐가? 이것이 진리가 진여라고도 하고 불성, 자성. 내가 열 가지도 넘는다 그랬어요. 그 표현하는 게 본문에 따라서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불성인 줄 알지만, 그러니까 아는 자, 아는 자는 깨달은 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는 자는 이것이 곧 불성인 줄 알지만 모르는 자들은, 이건 중생을 얘기하는 거예요. 일반적인 범부 중생은 그냥 정혼이라 부릅니다. 이렇게. 그게 이제 영혼, 영혼 혼백하고 같은 뜻입니다. 이게. 아, 요렇게 이번 시간은, 이번 시간은 요렇게 챕터 육 장, 칠 장, 팔 장을 제가 했는데, 시간이 약간 여유가 있으니까, 어, 다른 이 책 내용은 아니지만, 어, 다른 내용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이것, 이 한 물건, 이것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불성자성을. 자, 요거는 이제 제목이 아주 참, 아, 요 내용도, 아, 어디서 참 듣기가 쉽지 않은 내용인데, 석가세존의 걱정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석가세존께서 중생들을 위해서 설법을 했잖아요. 했는데 걱정이 있는 거예요. 자, 내용 말씀드릴게요. 내가 증득한 이 법은 심오하여, 너무 깊다 이 말이죠. 보기 어렵고 깨닫기 어렵고 고요하고 수승하고, 수승하다는 건 이제 자연스럽다 이런 뜻입니다. 사유의 영역을 넘어섰고 미묘하여 오로지 현자들만이, 현자라는 건 이제 깨달은 자들을 얘기해요. 오로지 현자들만이 알아볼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사람들은 집착을 좋아하고 기뻐하고 즐긴다. 이런 사람들이 연기를 보기는 어려울 것이다. 연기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죠. 연기는 그 순서라고, 우리의 그 오온이 형성되는 그 무명, 무명으로 시작해서 생로병사로 끝나죠. 십이연기 잘 아시죠? 서로 의지해서 있는 거예요. 이것이 있으면 저것이 있다. 거꾸로 말하면 또 저것이 없으면 이것이 없다. 이렇게 설명을 부처님이 하셨어요. 그 다음 갈애의 멸진. 갈애, 갈애라는 건 목마름을 얘기하는 거예요. 목마름이 없어지고 탐욕의 빛바램, 그러니까 탐욕이 빛바래에서 없어지고 소멸인 열반을 보기 어려울 것이다. 그러니까 이 석가세존이 자기가 어, 다른 범부 중생을 위해서 이렇게 법문을 했지만, 설법을 했지만 너무 어렵기 때문에 과연 이거를 알아들을 수 있겠느냐 하고 아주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몇 가지 더 말씀을 좀 드릴게요. 우리는 이 현상계에 살기 때문에 우리의 각종 <laughs> 현상은 귀신같이 아는데 이 본질이라는 말도 쓰거든요. 이, 이것을 모른다. 지금 이 몸을 움직이는 것이 무엇인가? 생각 속에는 과거와 미래가 있지만 본질은 오직 또렷하게 깨어있는 현재 여기밖에 없다. 눈앞에 바로 여기밖에 없다는 거예요. 본질을 발견하면 본질 중심의 삶으로 전환해서 본질과 계합해서, 계합이라는 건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본질과 계합해서 익어가야 한다. 그러니까 그거는 익혀서 이제 그 하나가 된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본질과 계합해서 익어가야 한다. 그것은 이제 항상 이제 우리가 일상처럼, 일상처럼 그 본질과 같이 살아가야 한다. 그래서 부처님이 또 마지막으로 돌아가시면서 말씀하신 게 있죠. 유훈이라고 하는데요. 본질 실상을 잘 지키고 유지해서 자성에 머물러 자등명 법등명, 자기 스스로를 밝히고 법을 밝혀서 자귀 법귀라고도 해요. 그거는 이제 어떠한 다른 무슨 뭐 그 종교들처럼 절대권자한테 가서 뭐 구원해 주십시오, 줍쇼 줍쇼 하는 게 아니라 불교는 그런 종교가 아니죠. 스스로에게 귀의하고 법에 귀의해서 그렇게 혼자서 가라. 그 무소의 뿔이라는 그 유명한 말이죠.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이게 바로 부처님의 유훈이거든요. 돌아가시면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게 요겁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번 시간은 그 책 내용 육 장, 칠 장, 팔 장 말씀드렸고, 추가로 석가세존의 그 걱정 하시는 그 말씀, 그 돌아가시면서 유훈으로 남기신 말씀, 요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